아, 너 비켜. 아.
자, 은보가 공 위에서 오래 서 있기 하네요. 자, 앞뒤로 왔다 갔다 해봐. 은길이 나오고.
아, 앞뒤로 하는 건 좀 어려운데. 와우.
은길이 옆으로 나와봐.
전 앞뒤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와, 잘한다.
이 정도밖에 못하겠.
은보야, 얼- 은보 공부 안 하고 맨날 이거 공 타는 것만 연습했어? 어허? 공부도 하니, 은보야?
네, 공부해요.
자, 이제 은길이, 이제 은길이 해봐.
아, 나 와, 이렇게 하는 거 재밌는데. 아이고야. 아, 진짜 잡았다.
음, 공 타는 것만 연습하지는 않았어요.
은길이는 언제 이렇게 연습했어?
음, 저도 몰라요.
저 연습한 거 말은 엊그저께랑
잘 연습도 안 한 것 같은데. 거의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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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엊그저께밖에 없는데.
아, 참, 뒤로는 이거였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앞으로. 하나, 둘, 셋.
재밌어요.
재밌어요.
뭐라고요?
재밌어요!
재밌어요.
뭐가 재밌어?
공놀이!
아.
공놀이.